일대의 부를 일군 부자들은 한 가지 공통된 사고를 가지고 있다네. 인생은 영원하지가 않아. 그리고 인생에서 행운이란 건 손에 꼽힐 정도로만 와. 따라서 한정된 기회를 자기의 것으로 만들려면 배트를 많이 휘둘러야 해. 물론 때로는 크게 헛스윙을 할 때도 있을 거야. 많은 사람들은 바로 이 헛스윙이 무서워서 가만히 있지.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배트를 많이 휘둘러야 볼을 맞출 수 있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아. 배트를 휘두르면 경험이 되고 마침내 홈런을 치는 방법을 익히면 행운을 얻으며 홈런을 날린다. 그게 바로 그들의 공통된 생각이야. 안녕하세요. 김소장입니다. 항상 그렇듯이 책을 읽다 보면 개 눈엔 개만 보인다고 주제와 상관없이 눈에 팍 띄는 글들이 있습니다. 이 글도 우리에게도 도움이 되는 구절이라서 소개를 했는데요. 이즈미 마사토라는 분이 쓴 부자의 그릇에 나와 있는 내용 중 일부분입니다. 트레이더의 길에 처음 접해보면 신세계를 경험하게 됩니다. 어디 가서 일을 한 것도 아니고 누구와 함께 조맞춰 뭘 한 것도 아닌데 단지 컴 앞에서 마우스 몇 번 클릭만 했을 뿐인데 돈이 마구 들어오는 신세계를 경험하게 되죠. 또 주식시장처럼 내가 사서 올라가야만 돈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려갈 때도 돈이 된다는 사실에 마구 흥분하게 됩니다. 5%만 살아남아 큰 돈을 번다는 걸 알면서도 그 상위 5%에 내가 들어갈 수 있다는 무한한 자긍심이 밤잠 설치게 만들고, 아, 토요일 일요일에 왜 장이 안 열리는 거야? 이런 소리까지 하게 됩니다. 그러다 어느 정도 돈을 잃다가 벌었다가 반복하면서 크게 한번 두드려 맞는 일이 생기는데요. 크게 한번 두드려 맞고 난 뒤에야 시장의 무서움을 깨닫고 그때부터 무서워서 벌벌 떨게 되죠. 초보 때는 마구 방망이 휘두르다가 이때 되면 방망이를 들었다 놨다 스윙을 못하는 때가 옵니다. 어디 잘하는 기법 없나? 기법 찾아 산만리를 하게 되고요. 무림의 고수들을 찾아 유튜브의 숲속을 헤매기 시작합니다. 또 다른 사람들이 얼마 잃었네 하면서 울고불고 하는 영상을 만들어 올리면 후딱 달려가서 하하 나만 이런 게 아니네 하는 위안을 느끼면서 같이 우는 동병상련에 빠지기도 하죠. 그래서 제가 늘 종잣돈을 나누어서 해라, 계좌를 2개 이상 만들어서 관리해라 자꾸 강조하는데요. 오늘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가진 자본금이 1,000만 원이 있다면요. 처음 3개월은 무조건 모의 투자를 하세요. 그리고 3,000불로 시작하세요. 모의 투자 때는 돈이 벌리는데 실투를 하면 안 되네. 이런 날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의 투자 오래 하는 것은 전혀 도움이 안 되고요. 작든 크든 실투를 해야 하는데요. 처음 3,000불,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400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그 3,000불을 가지고 내가 사업한다고 생각하셔야 해요. 돈 관리를 잘 해야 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물론 저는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에겐 가급적 10,000불 이상 넣고 하라고 합니다. 헐, 3,000불로 하라더니 웬 10,000불? 이런 생각이 드시죠? 그건 제가 옆에서 계좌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때문이고요. 증거금이 여유가 있어야 심리적 편안함을 느끼기 때문이지 10,000불 있다고 10,000불을 마구 베팅하도록 리딩하지는 않습니다. 지난달부터 올해 초에 제가 우리 회원님들과 리딩하면서 무조건 나스닥 내려올 때마다 모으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몇 분이 제 말을 듣고 나스닥을 모으기 시작했는데요. 1라씩 5개까지 들어갔었어요. 5개까지 들어가다 보니까 그래도 자꾸 내려가니까 슬슬 불안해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저렇게 불안해하지? 크게 손실난 것도 아닌데 하면서 카톡방 내용을 보니까 자본금에 비해 손실이 커지니까 혹시 잘못될까봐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때서야 제가 아차 했습니다. 그때 저는 17,000불 정도가 있어서 크게 개의치 않았는데요. 10,000불로 시작했는데 3,000불 이상 손해가 나니까 불안해지는 것이 당연하더란 말이죠. 나스닥만 물린 것도 아니고 0.1라지만 가스 오일까지 물려있는 상황이 되니 더 불안한 거죠. 제가 한 주만 참으시라고 다음 주는 다 해결됩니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요. 그때가 요때쯤 되겠네요. 그러니까 내려올 때마다 매집을 했으니까 여기서도 샀고 여기서도 진입했어요. 여기서 들어간 거는 이건 참 신의 한 수였어. 이렇게 해서 5개를 모았거든요. 5개를 모았는데 이게 지금 주봉 차트입니다. 저는 여기까지 왔을 때 다음 주에 여기서 한 번 더 지지를 받고 다음 주부터 올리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됐죠? 거꾸로 이날 이 아래꼬리 긴 거 보이죠? 더 크게 할까? 이날 이렇게 올리기 시작했는데요. 이날이 언제냐면은 금요일이었습니다. 금요일. 그래서 이때부터 제가 좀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이 주봉 아래꼬리를 맞추면서 올리고 다시 윗꼬리 이렇게 달고 내려오려고 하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쩌면 한 번 더 어느 정도 내려왔다가 반등을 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고 여기 들어간 것 이 두 개를 2주에 올라가는 2주에 청산을 했습니다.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자 하면 2주에 나스닥 두 개, 이 잘 들어간 거 두 개를 청산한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결국은 잘한 것이 안 된 것이 된 거죠. 그죠? 저는 이 나스닥 월봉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나스닥 월봉인데요. 나스닥이 어느 정도 이평선을 지지하는 게 보여서 이번 달은 저는 상방이라고 확정을 지었어요. 제 맘대로. 제 맘대로 상방이라고 확정을 지어가지고 그냥 매집하고 느긋하게 있었는데 금요일날 그렇게 올렸고요. 그때 당시만 해도 월봉이 이렇게 양봉으로 된 상태가 아니었어요. 그냥 월봉이 살짝 여기 처음에 음봉 시작했었거든요. 음봉에서 살짝 올라간 정도지 이렇게 양봉이 아니었어요. 근데 다우를 보면 이게 다우 차트란 말이에요. 다우 차트를 보면 좀 많이 헷갈렸어요. 왜냐면 이 이평선 요 부분을 못 넘는다고 생각을 하고 어쩌면은 다우는 하방이 될 수도 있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물론 여기 지지받는 게 있어서 상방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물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했지만 다우는 조금 애매했어요. 애매했고요. 그런데 이게 러셀입니다. 그런데 러셀 차트를 보면은 또 역시 지지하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다우하고 러셀은 상방 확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스닥 주봉으로 다시 갈게요. 갑자기 지난주에 이거를 못 넘고 이 파란색 선을 못 넘고 쭉 뺐잖아요. 그죠? 저는 넘길 줄 알았어요. 왜냐면은 이날 못 넘겼다고 해서 계속 못 넘기는 건 아니니까 넘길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비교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자 하면 이게 지금 항생입니다. 항생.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항생 주봉이거든요. 항생 주봉이 나스닥이 그만큼 비실비실할 때 얘는 어떻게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갔어요. 지금 여기까지 갔어요. 지금. 그죠? 그런데 나스닥이 그만큼 비실거리고 못 가니까 아마 미국 주식 한 사람들 좀 짜증났을 거야. 그죠? 물론 다우는요. 다우는 어느 정도 추세 끝이고 하방이 조금 보였어요. 그죠? 하방이 보였는데 이날부터 해서 하나, 둘, 셋, 넷 이날까지 너무 많이 뺐어요. 너무 많이. 하방이 보이지만 요 정도까지 요 노란 선 있는데 요 정도까지만 백하고 다시 올라가서 이 전고점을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말고 제 생각입니다. 그렇게까지 가지 않을까 했는데 여기까지 빼는 거 보고 제가 주봉에서 이게 이제 다시 주봉에서 아, 이번이 기준이 여기면은 이것도 여기까지 빠질지 여기까지 빠질지 어디까지 빠질지 조금 답이 없겠다. 그래서 만일에 요것만 안 빠지면은 여기하고 여기만 안 빠지면 다음 주에 다시 상방으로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다음 주에는 여기를 지지받고 이거를 뚫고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느닷없이 금요일날 또 일봉 다시 갈게요. 금요일날 또 다시 이렇게 올렸죠. 나스닥도 마찬가지고요. 어쨌든간 저는 이번 달을 상방으로 봤기 때문에 이게 러셀입니다. 저는 월봉을 보고 이 아래 꼬리를 지킨다고 생각하고 이번 달은 어디까지 가든 여기까지 가든 여기까지 가든 어디까지 가든 상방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 다시 이 파란색 선이나 주황색 선을 지지받고 올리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내려올 때 러셀을 이제 매수하기 시작했습니다. 러셀 홀딩 하나요? 하고 이제 묻는 분이 계셨는데 무조건 홀딩, 빠지면 더 들어가서 모읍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번 달은 여기까지만 조정받고 혹은 여기까지만 조정받고 다음 주에 올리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나스닥 4시간 봉을 보면은 얘가 이걸 지키는 거, 이 흰선 보이죠? 이걸 지키는 게 보였어요. 나스닥 4시간 봉에서. 그래서 이 차트를 한번 믿어보자. 뭐 꼭 월요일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올린다는 보장은 없으니까 이 차트를 한번 믿어보자 이런 생각이 들어서 금요일날 러셀 들어가서 홀딩을 했고요. 아니나 다를까 결국은 이 차트대로 해서 다시 여기까지 올라갔습니다. 그죠? 이 흰선을 넘어갈지 안 넘어갈지는 또 모르지만, 또 이거를 받고 조정을 줄지 다음 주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결국은 하루도 차트를 편안하게 간 적이 없어요. 이 꼬리들 보이죠? 꼬리들, 윗꼬리, 꼬리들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낮에 훅 빼면 밤에 쭉 올리고, 또 낮에 올리면 밤에 훅 빼고, 이렇게 해서 하루도 차트를 편하게 한 적이 없는데요. 이제 월봉 아래 꼬리가 여기잖아요. 월봉 아래 꼬리까지만 또 와라. 나 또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흔들 때마다 저는 들어갈 생각을 하고 버텼는데요. 아마 이렇게 흔들 때 개미들 많이 우왕좌왕 하지 않았겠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가 일단 본인의 종잣돈을 잘 관리해야 한다는 뜻에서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 방망이 휘두를 때 너무 겁을 내지 말라는 뜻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본인의 종잣돈에 비해 과하게 로트 들어가면 당연히 힘들고 계좌 잘못될까봐 노심초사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면 방망이를 자꾸 짧게 잡고 번트만 치려고 하게 됩니다. 여러분, 파생시장에서 번번이 돈을 벌고 번번이 성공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매번 번트만 치려고 방망이 짧게 잡고 하면 1루에 도착하기 전에 아웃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 타자가 좋은 공을 고르는 기준도 중요하겠지만 너무 자기 기준으로 좋은 공만 노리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는 거 눈 뜨고 그냥 뻔히 쳐다보고 있으면요. 방망이 한번 제대로 휘두르지 못하고 삼진 아웃되어 퇴장당할 수도 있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면서 무서워서 벌벌 떨며 진입을 못하면 역시 아무 기회도 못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본인 종잣돈에 맞추어 진입하는 것이 제일 좋지만 영 자신이 없을 때도 다음은 0.01lot 보초라도 투입해서 흐름을 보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요. 정말 기회 왔을 때 홈런 한 번씩 날려줘야 해요. 그래야 잦은 손절 나가고 찔끔 먹고 먹튀 했을 때가 많을지언정 한 달에 한두 번은 홈런 날려줘야 계좌가 불어나는 것이거든요. 일단 쫄면 지는 겁니다. 쫄지 마시고 헛스윙을 하더라도 작은 랏으로 자주 배트를 휘두르시길, 그래서 작은 돈이라도 벌어보고 슬슬 자신감을 회복하면서 그렇게 성장하시길 바랄게요. 이번 주 나스닥 위아래 흔들어대는 거 쳐다만 보셨다든지 아니면 따라다니다 매도해서 손절 나가고 매수해서 손절 나가고 양쪽으로 이리저리 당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다음 한 주는 작은 랏이라도 배트 좀 휘둘러서 스윙 연습도 하고, 또 배트를 휘둘렀는데 어느 정도 내 뜻대로 잘 간다. 그러면 오랫동안 홀딩도 할 수 있는 그런 롱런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